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도다 하는 제목으로 삼월 새달맞이 새벽 기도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다들 마음이 복잡하고 그리고 심란하지 않은 분들이 없을 것 같습니다. 듣기로는 밤에, 밤에 잠을 설치면서도 나라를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 줄 압니다. 교회를 다니는, 교회를 다니는 모든 성도들이 모두가 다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데, 마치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 동상이몽이라고 할까요? 같은 하나님을 믿고 같은 하나님께 다 기도하고 있는데 정반대의 것을 구하고 기다리고 있으니 뭐 어떤 분들이 좀 우스갯소리 같은 그런 얘기입니다만, 하나님이 위에서, 하나님 위에서 보시면서 하나님도 참 난감하시겠다 싶은 뭐 그런 우스갯소리 같은 생각도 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이 봄을 알리는 비가 어제부터 이제 내리고, 그리고 이제 곧 새싹이 돋는 삼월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설레는 계절이 아니라 마치 모두가 설왕설래하고 초조해하는 뭐 그런 것 같은, 여전히 이 추운 계절 같은 그런 때를, 그런 시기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 정도의 일에도 이런데, 이 정도의 일에도 사람들의 마음이 이런데, 여전히 전쟁 중에 계속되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요즘에 이렇게 보면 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입장을 바꿔서, 입장을 바꿔서 우리가 그 입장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 정말로 절망스럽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강대국이 침략해서 사람이 죽고요. 그리고 무수한 사람이 죽고 또 나라를 떠나고 땅이 황폐하게 되고 수십 년의 시간을 뒤로 돌려버린 뭐 그런 거지 않겠습니까? 그 영토를 빼앗기고 뭐 이렇게 됐는데, 이쯤에서 전쟁을 멈추라고, 이쯤에서 전쟁을 그만하라고 또 나라들에게서 압력을 받고 있으니, 입장을 바꿔서 우리나라가 그 입장이 되었다 그러면, 야, 정말 피를 토하는, 아, 정말로 피를 토하는 그런 비통한 심정이겠다 싶은 생각이 아, 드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어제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아, 미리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같은 말씀을, 아, 같은 메시지를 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는 길은 아, 여러분 부강하고 잘 사는 나라가 되고 뭐 민주주의의 꽃을 피우고 여러분 그런 그런 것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사는 길이 여러분 그런 것 아닐 것입니다. 다윗이 그런 나라를 솔로몬에게 물려주었거든요. 우리 어제 다 봤습니다. 다윗이 그런 나라를 솔로몬에게 물려주었어요. 진짜로 부강한 나라를. 솔로몬은 그 나라를 받아서 더 부유하고 더 강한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다윗하고 솔로몬은요. 근데 그 나라의 결국은 영원하지도 않았고요. 또 형통하지도 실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본 그대로 하나님은 다윗 때에 처음에 진작에 알려주셨습니다. 형통함과 영원함이 어디에 있는지 명확하게 알려주셨고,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신실하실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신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이 그 약속에 대해서 신실해야 될 아무런 이유가 그 백성들에게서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한 번만 더 볼까요? 어제 말씀 열왕기상 이 장 삼 절 사 절 보시면 이게 하나는 형통이었고요, 하나는 영구함이었습니다. 영원함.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된 대로 지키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살지 않으면 형통을 보장해 주신다고 얘기하셨고 나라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도록 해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는데 결과는 어림도 없는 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이 약속에 신실해야 될 이유가 생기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살고 있던 그 나라 사람들은 북이스라엘도 그랬고요, 그리고 남쪽 유다 사람들도 그랬고요. 그들이 망할 때, 그들의 나라가 망할 때 그들의 반응은 한결같았습니다. 모두가 탄식하면서 울부짖으면서 탄원하고 얘기했던 게 다 뭐냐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실 수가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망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이었습니다. 소위 말하면 우리는 망할 권리가 없는 그런 민족이다 하는 그 이상한 객기라고 할까요? 이상한 오류에 마치 빠져 있는 것처럼, 그런데 사로잡혀서 망할 때까지 망하지 않는다는 정신승리를 가지고 있다가 망하게 된 그런, 그런 거죠.
스스로 생각했어야 합니다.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쪽 유다도 그렇고 스스로 깊이 생각하고 물어봤어야 됩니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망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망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했으면 그들이 본질을 놓치지 않았을 것인데, 말씀을 떠나 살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하나님을 버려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거라는, 뭐라 그럴까요? 좀 이게 집단적인 착각이라고 할까요? 국가적인 착각 속에서 이들이 종말을 실은 맞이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직면한 현실은 그럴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대한민국이 망할까 싶은 염려, 그리고 걱정, 또 충정, 모두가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런 의견도 있고 저런 목소리도 있고 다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에 그러는 것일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대한민국이 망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이전에요. 대한민국이 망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이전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이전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우롱하고 멸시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조롱하고요, 하나님의 진리를 버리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것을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게 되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나라가 망할 수 있습니까? 라고 탄식을 하고 울부짖고 하나님께 탄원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마 왜 안 되냐고 되물으실걸요, 아마. 하나님, 우리나라가 어떻게 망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왜 안 되냐고 그러실 거예요. 왜 안 되냐고. 너네가 망하면 안 되냐고 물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질문을 우리가 스스로에게 깊이 할 수 없으면 본질을 놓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독한 이 시편 말씀에도 우리에게 실은 이 선명하게 알려주는 내용이 뭐냐 하면, 우리로 하여금 결국 다시 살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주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가 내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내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십사 절 말씀에 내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이런 평강을 허락하시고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문빗장을 아주 견고하도록 만들어 주시고 자녀들에게 축복을 주시고요, 경내를 평안하게 해주시고 아름다운 밀로 배부르도록 먹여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우리나라를 돌아볼 때 모두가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야말로 한량없는 은혜, 은혜로 단시간에 나라가 이런 나라가 되었어요. 뭐 전 세계가 다 인정하지 않습니까? 세계 역사에 유례가 없는 그런 나라고 또 발전을 이루었다고. 그야말로 기적 같은, 뭐 이름을 붙여서 한강의 기적이지만 정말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서 이런 좋은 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되었고요. 하나님의 이게 전적인 은혜임을 우리 모두가 다 인정하고 부인하는, 부인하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이게 저절로 됐다고 생각하거나 우리의 힘으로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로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얼마든지 얼마든지 이런 평강을, 태평성대를 하나님께서는 주실 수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의 내용이 이런 것 아닙니까? 문빗장을 견고하게 해주시고요, 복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요, 배부르도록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뭐 이런 축복을 하나님이 언제라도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렇게 하실 수 있으면서도 하나님은 또 이런 것도 주실 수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이 단번에 단번에 이렇게도 하실 수 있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십칠 절에 우박을 떡 부스러기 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시련과 고통의 계절이죠. 바로 위에서는 복과 평안과 견고함이 있었는데 하나님은 곧바로 언제라도 그것을 바꾸셔서 십육 절과 십칠 절처럼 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런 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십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요. 언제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내리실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러한 십육 절과 십칠 절의 상태가 어떻게 다시 회복되느냐 보니까 십팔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여러분, 한때 한때 복을 받아서 견고했고 평안했고 배불렀고요. 그리고 형통하던 중에 어려운 때를 만났습니다. 심히도 곤경에 처하고 혼란, 혼란과 혼선과 그리고 마치 위태위태한 그러한 상황과 형편에 처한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땅 위에, 하나님이 사회 가운데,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삼월에 십팔 절처럼 그의 말씀을 다시 보내어 주셔서 얼어붙은 우리 현실과 이 땅을 다시 녹이시고 말씀의 바람이 불어와서 거기에 물이 흐르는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진짜 사는 길이에요. 이게 정말로 사는 길입니다. 이게 영구히 사는 길이라고요. 뭐 미국처럼 되고 또 어떤 뭐 나라처럼 되고 누구처럼 되고 이러면 이런 게 진짜 사는 길이 아니고요. 그리고 뭐 중국처럼 되고 여러분 이런 게 사는 길이 아니고요. 정말로 정말로 사는 길을 우리 성도들은 성경 안에서 찾아야죠. 그리고 우리는 성경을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치 제도를 붙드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성경을 붙들고 성경을 붙들고 살아야죠. 진짜 사는 길이 무엇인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곳곳에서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회복될 수 있는 길. 이 땅 가운데에 정말로 말씀의 바람이 불어와서 모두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요. 교회들마다 집회가 열리고, 예전에 막 그랬지 않습니까? 부흥회 열리고 집회가 열리면 막 온 동네가 움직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같이 기도하고 예배하고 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거기, 거기에만 살 길이 있는 줄 알고 그야말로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모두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었던 그때 그 시절, 그러니까 모두가 힘들었지만 가난하게 살았지만 영적으로 풍요했던 그 시절이 나라가 살고 있던 때였거든요. 그 나라가 일어서고 있던 때였는데 그렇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이 단번에 이렇게 만들어 버리실 수가 있으니까요. 십삼 절과 십사 절 같은 은혜와 복도 주시지만 하나님이 단번에 십육 절과 십칠 절 같은 이런 시련과 고통과 추위와 어려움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다시 회복될 수 있는가, 얼어붙은 이 땅이 다시 녹고 물이 흐를 수 있는가 보니 이게 진짜 사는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여러분, 이런 은혜가 삼월에 우리의 가정과 사회와 이 나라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면 이것이 이것이 얼어붙었을 때만 사는 길이 아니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서 십오 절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이게 얼어붙었을 때만 이게 사는 길이 아니었고 평강할 때도 이게 사는 길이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또 주십니다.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셨다고 하죠. 그래서 그의 말씀이 속히 달렸다고 합니다. 이게 시적인 표현인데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이 한 묶음이에요. 그리고 뒤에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이 한 묶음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 평강의 복을 누리고 있을 때도 십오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 그의 말씀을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땅 가운데 운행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평강할 때도 실은 말씀으로 살았던 것인데 그냥 평강으로 사는 줄로 사람들이 알았던 거죠. 그러니까 평강할 때도 우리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렇지 못할 때도 회복되는 것도, 다시 생명을 얻는 것도, 사는 길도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말씀으로 회복될 수 있는 이것이 우리가 사는 길인데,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이것을 놓치게 되면 하나님 앞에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정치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고 말씀을 두려워하는 그런 정치인들이 뽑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정치인들이 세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 탓할 게 아니고요. 우리 모두가 우리의 눈에 좋은 사람들을 다 뽑았잖아요. 우리 모두가 우리의 눈에 좋은 사람들이면 좋은 줄 알고 다 뽑아놓으니까 나라를 이렇게 끌고 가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고요. 말씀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따르고요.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굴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 가운데 서 있게 되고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세우는 일에 우리가 힘을 모으고요. 그럴 때에 나라가 바로 설 것인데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죠. 모두가. 지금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고 있죠. 하나님의 질서의 통치를 받지 않으려고 하고 있죠. 하나님의 질서를 무너뜨리는 그런 법들을 제정하려고 하고 있죠. 모두가 다, 나라가 온통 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려고 온 몸부림을 치고 있는데 어떻게 여기에 평강이 영구히 보장되겠냐고요. 하나님이 약속에 신실하실 이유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라가 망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왜 망하면 안 됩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이 망하면 안 되나요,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해봐야죠. 하나님이 물어보실 것 같습니다. 왜 너네는 망하면 안 되냐고요. 우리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로 이 땅이 사는 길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명확하게 곳곳에서 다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의 바람을 이 땅 가운데 다시 강하게 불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끝으로 보시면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주셨는데, 이십 절에 하는, 하는 말씀이 어느 민족에게도 하나님이 이같이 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에게, 이스라엘에게 특권이 있다면, 그들에게 특권이 있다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게 특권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의 어느 민족에게도 하나님이 이와 같이 해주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법도를, 규례를, 율례를 이렇게 주시지 않았대요. 이렇게 보내주시지 않았대요. 말씀의 바람을 이렇게 불어오도록 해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특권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것이 그들에게 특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면 이들은 아무것도 아닌 평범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모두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마치 이스라엘처럼 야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특별하게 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이게 너무나 절실합니다. 하나님에게 말씀을 특별히 받은 민족이 맞다면 우리의 사는 길은 거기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버리는 순간에, 이것을 떠나는 순간에, 하나님의 진리를 떠나는 순간에 거기에는 아무리 외친다고 해서 소망이 생기거나, 누구를 세운다고 해서 소망이 있거나, 누구를 내리고 누구를 다시 올린다고 해서 그게 희망이 되거나, 여러분 꿈 깨야 되는 것입니다. 착각에서 벗어나야 돼요. 허탄한, 허탄한 사상이나 어줍지 않은 이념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십팔 절처럼 얼어붙은 사람들의 마음도 우리의 현실도 다 녹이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다시 흐르는 그런 거룩하고 아름다운 우리 나라 대한민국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삼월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고 우리 가정과 우리의 마음에도 하나님께서 말씀의 바람을 불어주셔서 물이 흐르도록, 흐르도록 만들어주시는 그런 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